가장 주의해야 될 주사는 이 바로 스테로이드 주사인데요. 스테로이드 주사는 강력한 소염 작용을 가지고 있는 정말 좋은 약인데, 한편으로는 이게 약효가 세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작용을 유발하기도 됩니다. 주사 놓는 부위에 세균이 잘 들어가게 돼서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요. 아니면 주사 놓는 주변으로 빨개지거나 통증이 생기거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서울점프정형외과 하정구 원장입니다. 무릎이 아파서 병원을 찾으신 분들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저는 스테로이드 주사는 맞기 싫어요. 뼈 주사가 좋다는데 그걸로 놓아주시면 안 되나요? 근데 사실 스테로이드가 뼈 주사거든요. 의사들이 쓰는 용어랑 환자분들 사이에서 불리는 용어가 다르다 보니까 헷갈리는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무릎 치료에 쓰이는 주사의 종류는 무엇이고 어떤 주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쭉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치료하는 주사 종류는 참 많은데요. 그 많은 종류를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관절은 이 관절낭이라고 하는 주머니 안에 쌓여 있다고 보는데요. 이 관절낭 안에 주사를 넣느냐 아니면 이 관절낭 바깥에 주사를 넣느냐, 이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관절낭 안에는 인대랑 연골, 연골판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주사를 놓는 것은 무릎 안에 있는 연골판에 뭔가 치료하겠다 이렇게 주사를 넣는 건데요. 이 관절낭 안에 넣는 주사는 크게 히알루론산 주사와 스테로이드 주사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몇 년 전부터 많이 사용되고 있는 디엔에이 주사 그리고 콜라겐 주사가 있습니다. 이 주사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알루론산 주사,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주사인데요. 우리 무릎 관절 안에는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액이 있습니다. 이걸 관절액이라고 하는데 이 히알루론산 성분이 관절액 성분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무릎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이 윤활액 역할들을 하는 게 바로 이 히알루론산 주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윤활제 역할도 하고 연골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어서 연골 주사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스테로이드 주사. 스테로이드 주사는 아주 강력한 소염 효과가 있습니다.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요. 무릎 관절에 염증이 심하거나 물이 차서 통증이 심하다 그러면 이 주사를 처방을 하게 됩니다. 이 주사를 보통 환자분들이 뼈 주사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관절에 이렇게 주사를 놓다 보니까 마치 뼈에 놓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져서 뼈 주사라고 부르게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뼈에 놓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디엔에이 주사와 콜라겐 주사도 최근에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런 주사들은 조직 재생 작용도 하고 항염 작용도 같이 합니다. 요약하면 무릎 관절낭 안에 넣는 주사는 히알루론산 주사, 스테로이드 주사, 그리고 디엔에이 주사, 콜라겐 주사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관절낭 바깥에 놓는 주사, 이런 주사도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프롤로테라피라고 하는 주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무릎 관절 바깥에 있는 힘줄이나 인대 이런 곳이 손상됐을 경우에 손상된 부위에 고농도의 포도당을 주사로 넣는 겁니다. 이 포도당을 주사로 넣으면 인위적으로 염증 반응이 일으키는데요. 왜 굳이 염증을 일으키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몸은 염증이 생기면 이걸 어떻게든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치유 기전이 있거든요. 그걸 일부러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대가 좀 약하다, 힘줄이 약하다 그러면 거기에 포도당 주사를 놓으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치유를 일으키고, 이거는 인대로 좀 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인대 강화 주사, 프롤로테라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장 주의해야 될 주사는 이 바로 스테로이드 주사인데요. 스테로이드 주사는 강력한 소염 작용을 가지고 있는 정말 좋은 약인데, 한편으로는 이게 약효가 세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작용을 유발하기도 됩니다. 주사 놓는 부위에 세균이 잘 들어가게 돼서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요. 아니면 주사 놓는 주변으로 빨개지거나 통증이 생기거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반복해서 놓게 되면 인대나 연골, 뼈 조직이 손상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전신 증상으로는 당이 있으신 분들은 혈당이 올라가게 되기도 하고 골다공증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의해서 처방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외 다른 주사들은 크게 그 주사약에 대한 부작용은 많지는 않고요. 주사를 놓는 것 자체, 주사를 놓으면 아무래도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작용 때문에 스테로이드 주사는 일 년에 삼, 사 회 정도만 맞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 정도 맞는 것만 지키면 스테로이드 주사는 관절의 통증, 부종, 염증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좋은 주사입니다. 오히려 너무 안 좋다는 게 과장돼서 환자분들이 과도한 겁을 먹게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사용하면 좋은 주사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잘 처방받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주사들, 관절강 내에 놓는 주사들 효과가 비슷비슷한데요. 그래서 환자 개개인의 특성, 병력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주사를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관절염에 있는 분들에게 주사를 놓으면 히알루론산 주사, 연골 주사를 먼저 기본적으로 처방을 합니다. 육 개월에 한 번 맞는 것도 있고 육 개월에 세 번 맞는 것도 있는데요. 이제 의료보험이 이 정도까지 허용을 해주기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 주사를 맞고 또 그 다음 육 개월 뒤에 다음 연골 주사를 맞게 됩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육 개월마다 아픈 건 아니잖아요. 중간중간 아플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사이사이에 디엔에이 주사를 맞거나 또는 콜라겐 주사를 맞거나 환자의 상황, 증상의 정도를 봐서 적정하게 주사를 주게 됩니다.
관절염을 치료할 때 있어서 가장 명심해야 될 것은 관절염은 치료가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관절염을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은 없습니다. 어떤 약도 관절염을 예방할 수 없고 어떤 약도 관절염 자체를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주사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왜 그런 치료법들이 있느냐? 증상을 일시적으로 좋게 해주는 거다. 연골주사, 디엔에이 주사 이런 것들도 일시적으로 염증을 좀 줄여주고 부종을 좀 줄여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이 주사만 맞으면 관절염이 다 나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관절염은 완전히 회복할 수 있는 질환은 아니다. 다만 이런 주사를 통해서 통증을 줄이고 약을 먹어서 통증을 줄인 상태에서 여러 노력을 병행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대로 회복은 되지 않더라도 더 이상 무릎이 나빠지지 않는다, 이런 개념인 건데요. 예를 들어서 체중을 줄여서 무릎에 가해지는 부하를 줄여준다거나 운동치료를 통해서 무릎 주변의 근력을 키우고 관절의 뻣뻣함을 개선해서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것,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는 게 관절염 치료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무릎 관절염이 가장 심한 상태인 사기인 상태에서는 다른 치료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주사 같은 것도 보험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거든요, 건강보험에서. 이런 경우에는 인공관절 치환술 같은 그런 수술이 더 적합한 치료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관절염은 무엇보다도 예방을 하고 더 나빠지지 않도록 평소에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하고 자기 몸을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환자와 충분히 이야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부작용 여부를 결정짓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병력이거든요. 환자가 현재 어떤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장기간 복용한 약은 없는지, 환자가 다른 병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진료를 하면서 환자의 상태를 꼼꼼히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시술을 하기 전에 이 주사를 맞으면 어떤 부작용이 있습니다. 뭐 이 주사를 맞으면 하루 이틀은 아플 수 있습니다. 또는 뭐 주사 맞은 데 주변으로 뭐 붓거나 색깔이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미리 해드리면 환자분들이 놀라지 않고 충분히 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단순히 부작용이 어떤 게 있을 수 있다 이런 걸 전달한다는 게 아니라 어떤 부작용이 나타나면 어떻게 어떻게 대처하시라 이런 내용까지 꼼꼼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혹시 불필요하거나 과도한 치료가 되고 있지 않은지를 늘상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주사 치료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습니다. 초기 관절염일 경우 주사 치료와 함께 운동치료, 물리치료 병행한다면 나중에 큰 수술까지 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무릎 통증이 있는데 노화겠거니 하고 참으면 관절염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내원해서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무릎 건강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읽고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